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반갑습니다. 실전투자대회 여러분 우승할 예비슈퍼개미입니다. 바로 첫 번째 종목 보겠습니다. 첫 번째 종목 전기전자 관련주 태성입니다. 주가는 2022년 10월부터 완만하게 상승을 하다가 올해 더 큰 경사를 가지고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. 최근에 7월 13일 날 그리고 8월 17일 날도 상한가를 쳤고요. 지금은 이 중심선에서 주가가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이 중심선에서 조금 더 많은 상승을 한 모습이고요. 장중에 17.68%까지 상승을 하면서 전고점을 한번 터치하고 내려왔습니다. 시가총액 888억, 매출액 600억, 영업이익 23억, 당기순이익 마이너스 5억. 재무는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닙니다. 주가가 왜 이렇게 계속 꾸준하게 상승을 하는지 한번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라인은 이렇게 한번 설정하고 이 라인이 벗어나면은 관심 종목에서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종목도 마찬가지로 전기전자 관련주인 라온텍입니다. 올해 초에 상장을 했고 분위기를 타서 주가가 상승하다가 이제 한번 조정을 주고 다시 저점을 높여가는 중입니다. 오늘은 이 전고점 부분에 매물대를 맞고 떨어졌고 저점을 꾸준하게 높여가고 있고 전고점의 매물을 소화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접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라인은 이렇게 한번 설정하겠습니다. 세 번째 종목 유가 상승 관련 제이씨케미칼입니다. 오늘 약 한 14%까지 크게 상승을 하고 2.41% 종가 마감했습니다. 전고점 부분에서의 매물대를 소화하고 있는 모습으로 생각을 하고 접근하겠습니다. 저점을 꾸준하게 높여가고 있고 상방에 약 한 8%까지 공간이 있습니다. 이 상방을 뚫을 것인가 말 것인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라인은 이렇게 한번 설정하겠습니다. 네 번째 종목 퓨쳐켐입니다. 오늘 시가 16%에서 시작을 해서 장중 23%까지 상승을 했다가 종가 5%로 마무리한 모습입니다. 오늘 긴 음봉이 나왔는데 긴 음봉이지만 거의 6% 상승한 상승 음봉입니다. 요만큼의 갭이 있고 이 갭을 메꾸러 갈 것인가 아니면 메꾸지 않고 지지를 할 것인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재무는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안 좋습니다. 최근 신약 이슈를 같이 추적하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라인은 이렇게 한번 설정하겠습니다. 마지막 종목은 컬러레이입니다. 딱 봐도 이 부분에 윗꼬리들이 엄청 많이 달려 있습니다. 이 가격대를 쉽사리 뚫지 못하는 모습이고요. 대신에 이렇게 저점을 꾸준하게 높여가면서 이 고점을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. 거래량 또한 지속적으로 터져주면서 새로운 시세가 한번 나올 것인지 아닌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라인은 이렇게 추세를 탄다고 가정했을 때 이렇게 한번 설정해 보겠습니다.